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제가 플레이하는 타이거 드테씬에 대해 궁금해하셔서 이에 대한 내용을 영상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잠깐!
타이거 드테씬은 사냥 성능이 좋지 않은 캐릭입니다. 성능을 생각하고 이 캐릭을 하셨다가는 분명 얘는 왜 이런 걸 하나 하실 거예요. 이 캐릭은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재미를 보시거나 어쌔신으로 파괴참을 활용하고 싶거나 한방한방 강력한 쾌감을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참고하시길 권장합니다. 먼저 타이거 드테씬에 대해 소개를 하면 호랑이 일격 스택을 쌓아서 용의 꼬리로 스택을 터뜨리며 사냥하는 어쌔신으로, 용의 꼬리라는 스킬은 발차기를 하며 입힌 물리 피해만큼 주변에 폭발을 일으키면서 화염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따라서 물리 데미지가 높을수록 화염 데미지도 높아져 호랑이 일격으로 물리 데미지를 펌핑시키는 것이죠. 호랑이 일격으로 어마어마한 데미지 펌핑이 가능해 디아블로2에서 수치 표기상 가장 높은 데미지를 낼 수 있는 캐릭으로도 유명합니다. 다만 호랑이 일격을 쌓고 용의 꼬리를 터트리고를 반복해야 해서 손도 굉장히 많이 탈 뿐더러 용의 꼬리의 폭발 범위가 그닥 넓지 않아 사냥 속도도 다른 캐릭들에 비해 느린 편이라 사냥용으로는 잘 쓰이지 않는 캐릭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캐릭을 제가 플레이하는 거냐고요? 일단 앞서 제작했던 이번 ladder에 어쌔신이 없는 이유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어쌔신은 파괴참을 활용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나마 파괴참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어쌔신 중 하나가 바로 타이거 드테씬인데요.
짜잔.
타이거 드테씬은 대충 템 세팅만 해도 60K, 즉 6만 정도의 데미지는 뽑을 수 있는데 물리파괴참과 화염파괴참을 들고 나서 5%의 데미지만 넣을 수 있어도 3000, 추가로 세팅하면은 더욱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서 파괴참의 효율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참고로 물리 데미지를 입힌 만큼 화염 데미지를 입히기 때문에 물리파괴참과 화염파괴참을 같이 쓰는 겁니다. 특히 화염파괴참은 폭발 데미지를 들어가게 해주기 때문에 필수로 들고 다녀야 해요. 그리고 타이거 드테씬을 플레이하는 또 다른 이유는 아이템이 다른 캐릭들에 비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건 아이템을 보시면 알 거예요. 다만 아이템을 자세하게 설명하면 지루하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설명하고 영상 아래 본문에 좀 더 세밀하게 적어 놓을게요. 참고로 이건 어디까지나 가성비 세팅이지 더 강력한 세팅은 분명 있을 겁니다. 먼저 뚜껑은 룬워드 꺼져가는 불길입니다. ladder 전용 룬워드로 백수룬이 들어가서 조금은 부담이 될 수도 있는 룬워드인데 핵심은 화염저항 오라 효과로 화염파괴참 페널티를 무시하고 적의 화염저항 깎기 덕분에 화염파괴참의 이 뚜껑만 써도 화염내성 몹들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화염계의 다이어뎀이죠.
짜잔.
갑옷은 아르케인의 용맹을 착용하고 있는데 이건 룩 때문에 입은 거고요. 그냥 무난하게 룬워드 배신을 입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당연히 수수께끼를 착용하는 게 베스트지만 수수는 워낙 비싸니까 일단 제외할게요. 무기는 촉촉이 화각주월작과 비치발톱 화각주월작입니다. 촉촉이 비치발톱 둘 다 나눔템이죠. 게다가 화각주월도 가치가 굉장히 낮아서 대부분 나눔으로 아니면은 저렴한 가격에 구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비치발톱은 무술 플러스 2와 모든 저항도 높은 게 좋아요. 장갑은 3무술 20공속 장갑인데 이 장갑도 거래가치가 낮죠. 상점에서 보이거나 도박으로 나와도 버리는 게 대부분입니다. 안정성을 높이려면 2무술의 20공속에 저항 붙은 장갑도 상관없어요. 신발은 그림자 춤꾼 일명 쉐덴입니다. 그림자 춤꾼도 저렴한 아이템에 속하죠. 발차기 데미지도 높아서 좋습니다. 선혈기수로 업그레이드해서 써도 상관없어요.
벨트는 귀깨미를 사용하고 있는데 물리파괴참의 페널티를 상쇄할 수 있어서 꼈어요. 다만 벨트는 정말 자유롭게 아무거나 껴도 상관없습니다. 목걸이는 마라를 착용하였는데 마라도 사용하기 부담되는 아이템일 수 있어요. 이어스에 저항이 잘 붙은 목걸이나 금속격자를 착용해서 명중률과 저항을 챙겨도 좋습니다. 명중률이 높으면 호랑이 일격 스택이 잘 쌓여서 나쁘지 않아요. 반지는 빙결방지와 명중률을 위한 칠흑서리, 나머지는 라움링을 착용했고요. 수압에는 룬워드 소집을 착용했습니다. 타이거 드테씬의 안정성이 많이 낮은 편이라 소집으로 체력을 올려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역시나 구하기 힘드실 수는 있는데 소집은 가능하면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부적은 무술참인데 무술참은 나와도 버리거나 돌릴 정도로 가치가 정말 낮습니다. 나눔으로도 쉽게 구하실 수 있고 정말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할 거예요. 어세햇불 또한 이번에 어쎄신이 정말 없어서 아주 저렴하니 구하기 쉬울 겁니다. 스몰참은 레즈참이나 피참 넣어주었고요. 애니참도 한 개 넣어주었습니다. 용병은 명중률 상승을 위한 축복받은 조준 오라를 사용했고요. 물리저항을 깎아줄 사신의 종소리, 빙결방지를 위한 주류의 갑옷과 안정성을 위한 유닉 그림엘름을 껴주었습니다. 스탯은 힘 민첩은 아이템 낄 만큼 햇불 애니참을 얻은 상태에서 초기화를 안 한 상태라서 조금 과하게 찍긴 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취향 따라 바꿔도 상관없고요. 나머지는 모두 활력을 주었습니다. 스킬은 호랑이 일격 마스터, 용의 꼬리 마스터, 이동기로 쓸 용의 비상은 한 개 찍고 죽음 파수기를 마스터하였습니다. 죽음 파수기의 시폭 범위를 넓혀서 사냥 효율을 높이는 게 좋더라고요. 클러를 쓸 것이기에 손톱 숙련도 마스터하고 맹독은 굳이 찍을 필요는 없어요. 나머지는 본인 취향대로 찍으면 됩니다. 이제 플레이 방법 및 팁을 말씀드릴게요. 플레이 방법은 호랑이 일격으로 스택을 쌓고 용의 꼬리를 터트리면 됩니다. 패치가 되어서 용의 꼬리를 터트려도 스택이 한 개만 줄어서 굉장히 편해졌어요. 보통 2stack 정도만 쌓여도 대부분 몹들이 터져나가니 2에서 3stack을 유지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몹들이 너무 많다면 틱으로 시체를 생성 후 죽음 파수기를 설치해서 시체 폭발을 해주면 더욱 빠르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물리와 화염 파괴참은 인벤토리에 들고 다녀도 상관없으나 이러면 인벤토리가 너무 부족해서 저는 큐브에 넣고 다니다가 물리나 화염 내성이 많은 맵을 가거나 중간에 내성몹을 만나면은 그때그때 꺼내 쓰는 편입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 물리면역 몹에게는 직접 발차기를 하지 않고 주변에 물리면역이 아닌 몹을 발차기해서 화염 데미지로 잡아주면은 더욱 좋습니다. 파괴참으로 물리면역이 지워져도 5%밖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서 이렇게 데미지를 넣는 게 훨씬 좋아요. 아니면은 용병의 노아저주를 기다렸다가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용의 비상으로 텔포를 타면은 용병이 바로 따라와서 노아저주를 쉽게 걸 수 있으니 용의 비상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고요. 보스를 잡을 때 주변에 몹이 있는 보스들은 주변 몹으로 스택을 쌓아서 터트리는 식으로 하면은 더욱 좋습니다. 다만 이런 플레이는 컨트롤이 좀 필요하니까 가능하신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정성이 좀 부족하다 느끼시면은 그림자 망토도 적극적으로 써주세요. 몹들의 시야가 가려져서 공격을 못하고 왔다 갔다만 합니다. 왼쪽에 어떤 무기를 두느냐에 따라서 적용되는 옵션이 다릅니다. 왼쪽이 메인 무기 취급으로 여기에 촉초비를 두면 피흡이 잘 되고 여기에 비치 발톱을 두면 마흡이 잘 되니 본인의 취향 및 아이템 세팅에 맞게 메인 무기를 골라주세요. 마지막으로 화염 파괴참에 깎기 세팅을 해도 화염 내성이 적은 곳 위주로 사냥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혼돈의 성역은 정말 추천하진 않아요. 여기 사냥이 정말 느립니다. 참고로 햇불도 타이거 드테씬으로 해봤는데 진짜 별로입니다.
혹시나 정말 혹시나 타이거 드테씬으로 횃불 딸 생각을 하시는 분은 안 하시는 걸 추천해요. 보스 방어력이 높아서 스택도 잘 안 쌓이고 잘 안 맞으니 보스는 계속 체력이 회복되고 차라리 제대로 킥신을 세팅을 하거나 표창신으로 횃불을 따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릴 세팅과 팁은 여기까지고요. 타이거 드테씬으로 사냥하는 장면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죽어라, 벌레 같은 놈.